가자, 가자. 어, 천천히. 브레이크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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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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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응? 응? 아니요.
이 차 일로 와야지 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카메라 켜니까 좋은 말 해주는 거.
잘하고 있어요. 사십 킬로미터야 벌써. 대단한걸? 천천히. 그냥 속도 유지하면서 가면 돼요. 어, 좋아. 스무스하게 잘 넘어가. 가, 그냥, 그냥 가. 자기 먼저 가. 직진 우선이니까. 자, 좀 오른, 오른쪽으로 붙고. 오른쪽으로 좀 더 가. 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쟤네 상, 앞차 저기 반대편 오는 거는 무시해도 돼.
우리 직진이야?
어, 직진이에요. 살짝 브레이크 밟고, 살짝 넘어져. 양쪽 확인해주고. 양쪽 확인을 못 하는구나, 아직.
응.
내가 확인해줄게.
응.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방지턱이네?
미안해.
어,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앞뒤로 차가 없어서 너무 좋다.
뒤에 하나 와.
아, 진짜? 죄송해요.
<laughs>
미리 죄송해요.
어, 속도 오십이야. 좋아. 연속 두 번이야. 아, 오른, 오른쪽으로 붙어야지.
응, 응.
또 줄여. 더 줄이고, 여기서. 가. 가. 밟아. 밟아. 엑셀 밟아. 밟아. 계속, 어.
응.
계속, 계속해, 계속해. 가, 앞으로 가. 어, 핸들 풀고, 엑셀 밟아. 핸들 풀고, 엑셀 밟아.
어, 죄송해요, 뒷차. 내가 눌렀니?
내가 눌렀어.
아. 나 이거 합류해야 돼?
어. 좌회전 깜빡이 켜고, 차 오는 거 보여?
네, 아, 아니, 아니. 어, 네, 와요.
그래, 밟아, 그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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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차 안 오면 가.
먼저 낑겨들었어.
안 와? 차 안 와?
어, 저기 하나 오는데?
자, 저거, 아, 가지마, 가지마. 저 가면 가, 가면.
응.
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됐어.
이십 점 오 킬로미터
<laughs> 이씨, 낑기는 거 너무 어려워.
깜빡이 켜 끄고.
까지 직진입니다.
어.
나 이 차선 계속 타요?
어, 계속 이 차선, 이 차선으로 가, 그냥.
알았어요.
천천히 가도 돼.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천천히 가. 알았죠?
네.
나 지금 톤 올라갔어.
응.
긴장하지 말고.
음. 나보다 자기가 더 긴장했는데, 지금?
아, 그런 것 같아.
응.
위험한데. 그래도 추월, 추월 절대 할 생각, 아니, 짐을 싣고 있어서.
트럭 뒤가
근데 보통 이게 큰, 초보들은 큰 차 뒤에 잘 따라가더라고.
<laughs> 안전하잖아.
얘가 쓰면 쓰고 가면 가고 하면 돼.
응. 트럭 때문에 나를 뭐라 할 사람이 없잖아.
여기 신호 하나 있어.
음. 근데 왜 쟤는 추월을 생각을 안 해. 왜 계속 내 뒤에 있지?
더. 어, 괜찮아, 구십. 잘하네!
응. 자기가 유난히 더 긴장한다니까 지금. 야, 아 진짜 그 자세 찍어야 되는데 지금. 아, 찍지를 못하네.
이게 왜? 이게 왜?
온 몸에 힘을 빡 주고 이러고 있잖아.
가방 없나?
이러고 있잖아.
가방에 있으면 좋은데.
왜?
왜냐면은 탕 했을 때 뭐 있으면 이렇게 완충제 역할을 하거든, 이게.
음, 이 가방 뒤에 있어. 근데 왜 자꾸 아빠들이 핸들을 이렇게 약간 약간씩 움직이는지를 운전하면 이제 알게 되지.
음. 그 가만히 있으면 그냥 앞으로 가는데 계속 이렇게 움직여.
응. 근데 막 크게 방향 전환도 안 되는데 계속 움직이잖아.
응.
육백 미터 앞에
근데
하다, 하다 보니까 알겠지.
칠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나는, 어, 난 그게 왜 그런지 몰랐지.
어, 속도 육십이야.
응. 예? 그러면 안 되는 거였어?
안 되는 거 아닌데.
내가 육십씩이나 밟았다는 거야, 지금?
어.
아, 너무하네.
<laughs> 어떻게 육십으로 밟고 가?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운전?
세 번만 해?
이러면 재미가 없지.
아니지.
계속 운전을 못해야 이게 놀리는 맛도 있고 가르치는 맛도 있고.
아니, 나도 이제 살아야 되는데 운전을.
아, 그렇지. 그건 맞는데. 아, 놀림거리 하나 잃었네. 아. 너 근데 왜 좀 전에 구십 킬로미터로 갔니?
앞에 차 따라가다 보니까?
어떻게 구십 킬로미터를 밟을 수가 있어?
그럴 수도 있지.
대단한걸? 구십 킬로미터도 밟을 줄 알고.
어, 너 뭐지?
야, 조만간 이거 차 끌고 저기 울산 한 바퀴 돌, 울산 한 바퀴 돌겠네.
부산 갔다 오겠네.
그러게 부산 한번 갔다 오겠다.
자기, 나 차 끌고 집에 갔다 올게. 엄마랑 놀다 올게.
아, 이거.
자기, 엄마 올라온대. 오늘 차 놔두고 가.
아이씨. 어, 야, 너 자꾸 차선 제대로 안 할래?
미안해.
아직 못하는구나. 다행이다.
<laughs> 자기가 손을 뻗을 일이 별로 없어서 그러는 거야?
<laughs>
과속 단속.
아니야. 이따 저기 회전교차로랑 다 골목골목 들어갈 수 있겠어?
해봐야지 뭐. 안 할 수는 없잖아.
그래요. 해봐 해봐. 뭐 긁으면 뭐 모른 척하면 되니까.
<laughs> 있잖아, 일할 때 과장님도 운전은 해.
응.
근데 여기를 손을 못 대.
지금 뭐야?
어?
방금 한 손으로 운전한 거야?
어, 왜?
와, 심지어 말하면서 운전을 해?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와. <laughs> 완전 앞만 보고 뭐가 어떻게 뭐가 어때 이러네. 지금은 그냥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면서 가네? 와.
아, 왜 나한테 자꾸 그래?
아, 놀릴 게 없어 그럼. 너무 잘하니까. 짜증나니까. 약간 열받아. 개킹 받네. 위를 잡아야지, 아래가 아니라. 더. 어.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거 봐. 이제 좀 한다 이거지? 어? 좀 있으면 팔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올리고 올리고 하겠다? 아, 저 어이가 없어서 진짜.
음, 지금 가요?
차선, 어, 차, 어, 가, 가. 속도 줄이고, 좀 줄여. 어, 이 차선 타는 거야. 더, 더 꺾어. 어, 오케이, 가. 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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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근데 왜 고개는 같이 움직이는 거야?
<laughs> 아직 몸이 동기화돼 있어서 그래.
왼쪽한테 왜 고개는 이렇게 같이 돼? 이렇게 같이 돼, 이렇게.
<laughs> 아직은 <laughs> 그렇게 돼 있어. 연결이 돼 있어서 그래.
지에스를 오른쪽으로 끼고 갈 거야.
네, 어쨌든 돌아야 되잖아.
어, 일단 여기 속도를 줄이고, 가, 진입해.
오후 네 시입니다.
초, 응.
진입해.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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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이씨.
응?
왜 일로 들어가? 일 차선으로 바로.
어, 미안해.
자기 이회로, 이로 가야지, 자기는. 어, 뭐야?
미안해요.
여기, 여기.
회전차로는 처음이라서요.
그래도 차선이 있잖아.
네.
여기 항상 조심해야 돼, 이제.
네.
언제 사람이 건너고 언제 차가 갑자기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네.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
어, 저 버스 앞까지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laughs> 나 음주 측정해?
자, 좌회전 깜빡, 우회, 우회전 깜빡이 넣고, 저 버스에서 바로 들어갈 거야.
전방에 주차 단속 구간입니다.
부동산 써 있는 데서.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여기로 들어갈 거야? 돌려, 돌려! 돌려! 다시 또, 어, 오케이. 오, 잘했어.
단속하고 있습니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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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laughs>
내 얼굴 나왔다.
이것도 가려줄 건데.
저, 저기다 세울 거야. 저 라인 서 있는데, 그래.
음, 요거 말하지?
어, 저기. 다행히 난이도가 쉬워.
이거 평행 주차 아니야?
어, 따지고 보면 평행 주차지 뭐. 앞으로 갔다 뒤로 오면 되잖아. 어. 더, 더 가. 이게 주차 된 거 아니야.
알아, 알아.
어이씨.
어, 미안해요.
똑바로 됐어, 차가?
응.
그럼 어떻게? 맞는 거야? 맞아?
응.
맞아?
된 거 아닐까?
된 거 같으면 이제 그만해. 그 다음에 또. 그렇지. 내려서 봐봐, 이제. 시동 끄고, 내려서 봐봐.
어, 나 좀 잘한 거 같은데? <laughs> 주차 개판으로 했구나, 나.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